안녕하십니까, 이원석입니다. 요즘 <clears throat> 박근혜 대통령 불구속 결의안 문제로 말들이 많이 오고 갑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습니다. 첫째, 지난 선거법 위반으로 2년 선고가 대법원에서 확정되었다고 기결수니까 아무리 국회에서 자한당이 불구속 결의안을 낸다 하더라도 그냥 기결수 상태에서 불구속이라는 게 법적으로 허용되지 않는다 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에는 조금 무리하게 밀어붙이면, 예를 들어서 대법원 판결이 2년으로 확정되었다 하더라도 그동안 계속 수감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그 구류 기간을 그 형벌에 포함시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약 한 1년이 지나면 가석방이 가능하리라 생각합니다. 더구나 그분 건강도 좋지 않고 하니까 가석방 형식으로 그분의 불구속을 결의하면은 크게 그분의 마음의 상처도 마음의 부담도 없이 나올 수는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극악스러운 좌파 정권에서 그걸 허용할지도 그것부터도 문제지만 또 설령 그렇게 된다 하더라도 박근혜 대통령은 현재 자한당 사람들에게 아무 관심이 없을 겁니다. 그분이 탈당하지 않은 것은 자신이 탈당해야 할 만큼 무슨 죄를 잘못을 저지른 게 없기 때문에 탈당을 거부한 것이지, 자한당에 무슨 미련이 남아서 탈당을 하지 않겠다고 한 건 아니었습니다. 그러므로 다시 그분이 설령 정치를 어떻게든 시작한다 하더라도 현재 자한당과는 별개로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김무성이나 유승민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새로운 조직 결성이 쉽지 않고 또 자신들이 중간에서 방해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아마 불구속 결의안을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여하튼 제 생각으로는 그분의 자존심에 상처 없이 명분에 맞게 그분이 삼성동 자택으로 돌아오실 수 있다 그러면은 저는 환영할 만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한국 정치 논평과 특히 우파들의 논평이 제가 보기에는 도를 좀 넘어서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번부터도 제가 그렇게 생각하고 말했지만은 트럼프는 대한민국 대통령이 아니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도 아니고 더구나 지금과 같이 우리 대한민국이 북쪽과 밀월 관계를 즐기고 있는데 트럼프가 더더욱 대한민국을 위해서 무엇을 할 거라고 생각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마치 우리 평론가들은 트럼프가 무엇을 우리 마음에 안 드는 행동을 하면은 그것이 마치 트럼프의 큰 실수 혹은 또 북한에 속아 넘어간다는 식으로 그렇게 혹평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국 국내에서도 물론 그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미국 국내에서 미국 국민이 자국 대통령을 그런 식으로 비난하는 것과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이 트럼프 대통령을 비난하는 건 조금 어떤 위상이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 마음에 들게끔 우리가 먼저 움직여야 되고, 첫째는 정상적인 경우라면, 둘째는 그 사람이 움직이는 방향을 우리가 미리 예의주시해서 우리가 거기에 맞춰야지, 어떻게 그 사람이 우리를 위해서 일을 해주길 바란다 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트럼프가 어리석게 속아 넘어갔다느니 뻥쟁이라느니 그런 식의 비판은 아주 적절하지 못한 논평 같습니다. 더구나 어떤 분은 내년 되면은 미국 경기는 하강을 하고 트럼프는 내년 그 다음 재선에 도전이 불가능할 것이며 펜스가 그 뒤를 이어서 대통령이 되어 트럼프의 여러 가지 혐의를 사면할 것이라고 예단까지 하는 분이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그렇게까지 예단을 해서 공개적으로 말할 무슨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 그게 저는 의심스럽고, 둘째로는 지금 트럼프의 경제정책은 과거의 대통령들과는 좀 틀립니다. 꼭 전문적인 이야기를 하자 그러면 지금은 이제 과거에는 거시적으로 경제를 운용했다면 지금은 미시적인 경제정책을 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지금 미국 대통령 트럼프의 정책은 중산층의 일자리 확보, 그 다음에 소득 증대, 가계 지출 증대, 각종 공산품 및 농작물 출하량 증대, 즉 아주 미시적인 경제정책으로 접근하고 있는 겁니다. 주가 지수가 얼마 올랐다 내렸다, 채권값이 어떻다, 그런 문제는 지금 트럼프의 경제팀에서는 전혀 나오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아마 미국 월스트리트의 금융가와 사이가 안 좋은지도 모릅니다. 특히 소로스, 골드만삭스 회장, 그 외에 유태계라고 불리는 금융계의 거물들 별로 사이가 좋지 않습니다. 당연한 것이 월스트리트의 금융가는 어떻게 하든 통화가 증발이 되어, 쉽게 말하면 통화량이 증대되고 부채가 늘어나고, 그것이 각 국가, 회사 간의 순환이 빨리 되어야 그들에게 이익이 되는 겁니다. 통화량이 줄어들면 그들에게는 절대 불리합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얘기들이 수치나 지수로 따져서 여러 가지 경우가 생기겠지만은, 또 여러 가지 각도로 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실물 경제를 중요시하는 저는 제 입장에서는 트럼프의 경제정책은 아주 현실적이고 효율적으로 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경제 위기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이유는 그거는 금융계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돈이 통화량이 증대되고, 쉽게 말하면 달러가 미국 사설기관인 미국 미연방준비은행을 통해서 마구잡이 발행되고, 그 돈이 달러가 넘쳐서 해외로 퍼져나가고 해외 국가들이 그 달러를 가지고 환율이나 채권, 주식, 부동산 그런 면에 투자를 하면서 돈이 활발하게 돌아야 그들에게는 이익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 경제에는 아마 4.3%가량의 GDP 성장률을 가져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정도 같으면 과거의 미국 성장률에 비하면 거의 기적에 가까운 일입니다. 더구나 거기에는 금융계의 거품이 끼어 있지 않은 실물 경제의 성장률입니다. 그만큼 단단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쉽게 금융계에서 과거와 같은 위기를 좀 조작하다시피 해서 자신들의 이익을 극대화시키는 일은 트럼프 아래서는 좀 힘들 겁니다. 이 상태로 가면은 트럼프의 재선은 문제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히려 우리 경제가 지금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실물에 주력해야 될 경제정책이 엉뚱하게 화폐 발행 증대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아주 거꾸로 가고 있는 우리에게 전혀 맞지 않는 정책입니다. 그게 우리나라 경제의 위기가 올 수 있다는 수학적이 아니고 산술적인, 아주 초보적인 산술적인 그런 예견을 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겁니다. 다른 또 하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과 달리 지금 문재인 정부 각료들이나 보좌관들 틈에 남북 관계 개선의 속도를 두고 상당한 분열이 있다고 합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조명균 통일부 장관이 가장 온건파, 그러니까 남북관계 개선에 있어서는 가장 급진적으로 활동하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고 또 그렇게들 사실 믿었는데 놀랍게도 로이터 통신 표현입니다. To the surprise, 그렇게 말했습니다. To the surprise of several officials. 놀랍게도 몇몇 각료들, 관료들, 그 중에는 조명균 씨가 들어가 있다 합니다. 이 조명균 통일부 장관이 현 문정부 내에서 가장 미국과의 관계에 신경을 많이 쓰는 그런 온건파에 속한다고 합니다. 다른 각료들이 밀어붙이자 할 때 오히려 제동을 거는 것은 조명균 통일부 장관이랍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외무부 장관 강경화나 조명균을 통해서 쉴 새 없이 압박을 넣고 있다고 합니다. 남북관계 조절에서 미국과 유엔의 제재를 넘어서지 않도록 하라고 계속 압력을 넣고 있는데 그 점에 가장 민감하게 대응하는 사람이 조명균이라 합니다. 우리 생각과는 또 조금 틀리는 내부 보도입니다. 어떻게 되어가는지 좀 더 두고 봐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